안녕하세요. 저는 박소을이라고 합니다. 요번에 흑백 요리사 경연대회 난타 공연 영, 그, 극을 위해서 맡은 역할은 황당해라고 합니다. 황당해라는 캐릭터는 그야말로 황당한 일만 벌이는 역할이에요. 그래서 제가 맡았는데, 어, 오나가나 그냥 좀 우당탕탕 소리도 내고 말썽도 피우고 엉뚱한 이야기를 해서 관객들의 시선을 모으는 그런 황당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미숙하지만 저희 난타 공연 많이들 와주셔서 어, 격려의 박수도 좀 보내주시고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뮤지컬은 이제 어, 창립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. 공식적으로는 올해 일월 일일 날짜로 어, 이렇게 활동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렇지만 시작은 어, 좀 미약하나 어, 훗날에 아주 창대한 그런 어, 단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내다볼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파이팅!
흑백요리사 난타 뮤지컬 화이팅!